안녕하세요. 러셀 센텀에서 고삼 윈터스쿨부터 공부하여 경북대학교 의예과 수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합격한 한승우입니다. 경북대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은 면접 없이 서류만으로 평가받는 전형입니다. 삼 년간의 내신 성적과 그 외의 생기부 내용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생기부의 완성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내신에서 몇 번 삐끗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 있는 과목의 내신이나 완성도 있는 세특, 창체로 만회하고자 하는 의지가 중요합니다. 실수한 그 순간에는 이 성적이 내 대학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만 삼 년간의 종합적인 생기부를 돌아보면 상당히 작은 부분일 수 있습니다. 내게 이런 유혹이 왔기 때문에 그땐 어쩔 수 없었어 등으로 실패의 원인을 외부로 돌리는 것이 멘탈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물론 이것도 적당히 사용해야겠지요. 일찍 일어나는 리듬이 적용되는 데는 약 한 달이 걸린다는 연구가 있다고 학교의 국어 선생님께 들었습니다. 한 달이 너무 힘들다면 적어도 삼 주는 반드시 수능날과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시길 바랍니다. 바자관의 개방형 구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. 바자관에서는 쉬지도 않고 공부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시간이 훌쩍 지나 있습니다. 또 이런 개방형 구조 덕분에 다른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며 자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영어 듣기 평가의 도움을 크게 받았습니다. 듣기 평가는 수능날까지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이 많을 정도로 시간 내기 애매하고 귀찮은 공부인데 러셀에서 하루에 하나씩 공부할 기회를 주니 학기 초에 영어 듣기 공부를 빠르게 끝나고 나머지 어려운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풍부한 장학 혜택으로 정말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주시영 담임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정말 친절하시고 학생 하나하나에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관심을 바탕으로 진행하는 상담에서 제 입시에 도움이 되는 맞춤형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학생 관리가 잘 돼서 정해진 시간표대로 일, 이월 두 달 내내 규칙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온라인 좌석 예약 시스템으로 가장 편한 자리에 앉을 수 있다는 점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. 검증된 강사분들께서만 강의를 해주시니 학기 초에 일 년 동안 가르침을 받을 선생님을 정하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. 국어 심찬호 선생님의 수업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. 남들이 화려한 스킬을 가지고도 낮은 성적을 받고 있을 때 저는 고득점을 받으면서도 남들을 보며 제 공부에 확신을 가지지 못했었는데 심찬호 선생님 덕분에 정도를 걷는 제 공부법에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대입부터 여러 가지 사항들이 바뀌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우리 러셀 후배분들은 부디 한 번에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